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주어를 묻는 의문사, 의문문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를 묻는 의문사, 의문문을 만들기가 너무너무 쉬운데요. 주어를 의문사로 바꾸어 준다. 바뀐 의문사는 3인칭 단수 주어 취급을 해준다. 이게 끝입니다. 바로 예문으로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그 여자가 키가 크다 그러면 she is tall이 되겠죠. 그러면 누가 키가 크냐? 그러면 she를 who로 바꾸면 됩니다. 그럼 who is tall이 되겠습니다. She는 is가 짝꿍인데 who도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is가 짝꿍인 것이죠. 그러면 같은 개념에 I am tall 이라는 문장이 있다면 I를 who로 바꾸고 who am이 아니라 who에 맞는 짝꿍 is로 만들어주는 거죠, 문장을. 그러면 who is tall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동사로 가볼게요. 나는 집에 가고 싶어요. I want to go home. 그러면 그 여자는 집에 가고 싶어 한다. 그럼 she wants s 붙여야겠다. To go home. 주어가 3인칭 단수에다가 현재 시제는 s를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 누가 집에 가고 싶니? 라고 했을 때 I를 who로 바꾸는 경우에는 who로 바꾼 다음에 who도 3인칭 단수 취급해주니까 s를 붙여주는 거죠. Who wants to go home? 그리고 question mark를 달아줍니다. She가 who로 바뀔 때는 이미 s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 없이 question mark만 바꿔주면 됩니다. Who wants to go home? 누가 집에 가고 싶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남자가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He is singing. 그럼 누가 노래 부르고 있니? 그러면 he를 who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who is singing 이라고 문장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어가 3인칭 단수 취급되는 것만 신경을 쓴다면 주어를 의문사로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주어문 의문문은 굉장히 쉽습니다. 과거 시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걸 만들었어요. I made this. 그러면 I를 who로 바꿔야겠죠. 그런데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시제의 현재 시제일 때만 동사 s를 붙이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who made this, 이게 끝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